수요일 새벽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아직은 새해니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하면 인사하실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우리 평생 새벽을 지킬 만한 믿음, 건강만 소유해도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때로는 단어 하나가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면 그것이 내 일생의 힘이 되는 수도 있고 또 나침반이 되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헬라어 단어로 성경에 나타난 원어 단어 중에서 우리의 마음에 새겨질 만한 단어, 우리의 방향을 지시해 줄 만한 단어, 내 심령 속에 새겨져서 나로 하여금 눈을 밝히고 주님의 뜻을 알게 하는 단어들을 생각합니다. 어제 우리가 마르투스라는 헬라어 원어를 생각했습니다. 너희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증인의 단어, 증인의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증인은 숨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증인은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증인은 담대한 사람입니다. 당당합니다. 내가 예수님 믿는 것을 숨기는 사람, 내가 예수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사람, 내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남의 눈치를 보는 사람은 마르투스, 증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증인이 된다는 것은 내 마음속에 뜨거운 용솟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다고. 나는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 믿는 것을 숨기지 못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마르투스입니다. 때로는 그 길에 순교의 위험도 있고 고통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숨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뜨거운 마음 때문에 전하는 사람, 어제 우리가 생각한 마르투스, 증인, 순교적 생애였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훼페레테스, 훼페레테스, 주님의 종, 주님의 일꾼, 주님께 내 생을 기꺼이 노예로 드리는 자의 고백입니다. 가끔 교회에서 임직식을 하거나 장로님들이 이제 새로 또 임직을 하거나 권사님들이 임직을 하면 가장 많이 읽는 구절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로부터 2절까지의 말씀, 또 요한계시록의 말씀, 죽도록 충성하라는 맡은 말씀, 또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말씀인데요. 우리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특별히 1절 일꾼이라는 말이 바로 그 휘페레테스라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2절도 읽겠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은 너무나도 유명하기 때문에 모든 임직식 때 항상 이 구절을 봉독합니다. 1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 휘페레테스로 여길 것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의 비밀. 여러분, 집사의 조건을 보면은 신앙의 비밀을 경험한 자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밀을 경험한다는 것은 주님과 나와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시고 그것은 남들이 알 수 없는 은밀한 교제, 하나님께서 내 영혼 깊은 곳에 오셔서 나를 강권적으로 사로잡아 주시는 성령 체험, 은혜 체험, 신비 체험, 이 비밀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은 직분자가 될 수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일꾼이 되어야 한다는 것. 2절을 보면 일꾼의 태도는 바로 충성이라는 것. 직분을 맡은 자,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감당하는 자, 사역을 담당하는 자는 충성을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여기에서 1절의 휘페레테스라는 말이 바로 노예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였습니다. 혹시 여러분 영화 배너를 보셨으면 찰턴 헤스턴, 그분 돌아가셨는데 찰턴 헤스턴이 참 옛날에 성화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성경 영화들의 주인공을 많이 했습니다. 그 배 밑에서 막 노를 젓는 장면이 나타나죠. 사진 있으면 한번 보여주겠습니까? 영화의 한 장면인데요. 네, 저 찰턴 헤스턴이 거기에서 막 노를 젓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배 밑창에서 막 채찍으로 때리는데 열심히 열심히 노를 젓습니다. 휘페레테스라는 말은 바로 저렇게 배 밑창에서, 군함의 밑창에서, 전투함의 밑창에서 저렇게 노를 젓는 노예를 의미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그리스도의 휘페레테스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배 밑창에 들어가서 열심히 열심히 감당하는 휘페레테스, 우리는 거룩한 노예입니다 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예라는 말이 기분 나쁠지 모릅니다만은 현대인들이 다 노예로 살아갑니다. 생각하면 저 미움의 노예로 살았었어요. 그 세월 분노의 노예로 살았었습니다. 돈 돈 하면서 돈의 노예가 되어서 살았습니다. 행복 행복하면서 그 신기루 같은 행복에 집착을 하면서 남들보다 행복해야 되겠다는 그 집착으로 행복 집착의 노예가 되어서 살았습니다. 우리 마음을 이끌어가는 어떤 힘들이 있습니다. 행복에 집착합니다. 남들보다 더 행복하고 싶어서 안달합니다. 그것을 행복 집착의 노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질의 노예가 되기도 합니다. 자존심의 노예가 되기도 합니다. 명예의 노예가 되기도 합니다. 분노의 노예가 되어서 그 마음을 품지 못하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면, 아, 저 알고 보니까 노예로 살았었습니다.
물질, 부귀, 영화, 향락, 쾌락, 자존심, 분노, 미움의 노예가 돼서 질질 끌려다녔습니다. 이제 그런 거 안 하겠습니다. 차라리 예수님의 은혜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주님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차라리 주님께서 시키시는 모든 일 온전히 감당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때 우리가 휘페레테스라는 말을 쓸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휘페레테스를 중요한 자기 신앙 고백으로 삼았습니다. 어제 우리가 그 아그립바 왕 앞에서, 베스도 총독 앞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의 신앙을 고백한 것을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때도 사실은 사도 바울이 휘페레테스라는 단어를 썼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26장 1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마르투스를 생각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휘페레테스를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주님께 바로 이 명령을 받았던 것입니다. 너로 종, 휘페레테스, 노예로 삼겠다. 사랑의 노예로 삼겠다. 복음의 노예로 삼겠다. 사명의 노예로 삼겠다. 휘페레테스로 살아라. 증인 마르투스로 살아라. 사도 바울은 이것을 자기의 마음에 평생 새기며 살았습니다. 일어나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쓰러져 있지 말고 일어나서 이제 평생 휘페레테스와 증인 마르투스로 살라고 말씀하신 것을 사도 바울은 마음에 새기면서 살았던 것입니다. 휘페레테스로 산다는 것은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친구 하나가 조정선수였습니다. 체격이 그렇게 큰 친구가 아니고 약간 마른 편이었는데 이 조정 경기를 하면은 체격이 무슨 아주 큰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게 어려운 거냐고 물어보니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2km 정도 가는 것이 보통 시합 코스인데 2km를 8명 정도 막 같이 이렇게 막 저어서 갑니다. 한 번 가면은 1km, 2km 정도 한 번 갔다 오는데 그 정도 빠질 정도로 그야말로 모든 것을 짜내어서 경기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일본의 원정까지 갔다 오고 그랬었는데요. 그래서 느닷없이 그 조정 경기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로잉이라고도 하고 보트 레이싱이라고도 하는데 이 조정 경기, 이 군함 밑에서 전투함 밑에서 노를 젓는 노예들이라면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호흡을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른 경기 종목에는 영웅이 있습니다. 히로가 있습니다. 레슬링을 하거나 뭐 권투를 하거나 그러면 이 금메달 시상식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자랑스럽게 자기를 드러냅니다. 이 조정 경기, 휘페레테스, 이 경기의 특징은, 이 노예, 거룩한 노예, 사랑의 노예의 특징은 스타가 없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것입니다. 함께, 함께 호흡을 맞춰야 합니다. 그 친구의 이야기가 기억이 나요. 숨도 동시에 쉬어야 하고, 펴는 순간, 내리는 순간, 당기는 순간이 내 몸같이 서로 맞지 않으면 안 되는 경기라는 것입니다. 휘페레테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일을 담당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함께 힘을 모으는 것입니다. 서로 존중하는 것입니다. 서로 호흡을 맞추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베드로와도 호흡을 맞췄고, 사도 요한과도 호흡을 맞췄고, 바나바와 호흡을 맞췄고, 모든 동역자들과 함께, 함께 일했습니다. 나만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지혜를 가졌던 사람입니다. 휘페레테스를 통해서 우리가 얻는 교훈이 그런 것입니다. 나만 일을 감당하고 나만 영광을 받고 나만 명예를 소유하고 나만 인기를 얻는 그런 사역이 아닙니다. 함께 함께 힘을 모아야 합니다. 만일 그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은근히 손을 놔버리면, 한 사람이라도 힘을 전적으로 투자하지 않으면 그 배는 힘을 잃어버립니다. 똑같이 고생하고 똑같이 마음을 모으고 똑같이 힘을 모아야 합니다. 다 힘듭니다. 다 숨이 벅찹니다. 다 숨이 가빠오릅니다. 그때 함께 노를 저어야 하는 것. 휘페레테스는 그래서 함께 일해야만, 함께 최선을 다해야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교훈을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휘페레테스라는 이 섬김의 특징은 또한 어떤 것입니까? 자기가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뱃속에, 배 밑에 있는 노예가 자기를 드러냅니까? 자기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누가 움직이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배는 지금 움직여 가고 있습니다. 아주 쾌속정처럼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평생 소원했던 것이 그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어쩔 수 없이 드러나서 우리가 존경하고 우리가 귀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사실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제치고 나 사도 바울이다 이런 것 아는 것 질색을 했습니다. 그런 것 정말 드러나지 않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니 공부하다 보니 사도 바울 선생님의 헌신을 우리가 기억을 하게 됩니다마는, 그의 진정한 속마음은 나 사도 바울은 사라지고 베드로도 사라지고 요한도 사라지고 모든 사람들은 다 사라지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헌신하는 가운데 우리 예수님의 모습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휘페레테스는 자기를 숨기고 자기는 사라지고 예수님만을 드러내기 원하는 결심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못 드러나면, 나라는 사람의 자아가 드러나면 주님의 역사가 무너집니다. 여러분, 큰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의 뿌리가 눈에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뿌리가, 아, 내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나 뿌리를 안 알아주고 에라 모르겠다고 뿌리가 땅 위로 올라와서 거꾸로 서면 나무는 말라 죽을 것입니다. 이 뿌리를 우리가 눈으로 보질 않습니다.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알고 있습니다. 이 나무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은 저 뿌리가 땅속 깊은 곳 속에서, 축축한 곳에서, 음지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모든 양분과 물을 빨아들이면서 나무에게 영광을 주고 이파리와 열매를 맺어가는 것을 압니다. 휘페레테스도 그런 역할입니다. 휘페레테스는 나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나를 과시하지 않습니다. 내 이름 몇 자를 알려보려고 애걸복걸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드러내는 것이 휘페레테스의 자세라고 하겠습니다. 휘페레테스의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방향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가 직진으로만 가지 않습니다. 때로는 목표를 위해서 오른쪽으로 가기도 합니다. 배 밑에는 양쪽에 이 노를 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조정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키맨이라고도 하고 노잡이라고도 합니다. 한 7, 8명은 쭉 같은 방향을 보는데 맨 앞에 있는 사람은 등을 돌려서 그 선수들을 바라봅니다. 그것을 키맨이라고도 하고 노잡이라고도 합니다. 거기에서 지금 방향을 지시해 주는 것입니다. 이쪽으로 가야 되고 저쪽으로 가야 되고. 그러면 조정 경기 같은 경우는 한 줄입니다만은 배 같은 경우는 이쪽에 힘을 약간 방향을 이쪽으로 틀어야 하고 이 젓는 방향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앞으로 나갈 땐 이렇게 젓고 방향을 돌릴 때는 이렇게 저어야 하고 방향. 이 휘페레테스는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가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이쪽으로 가라 그러면 아골골짝 빈들이라 할지라도, 가기 싫은 곳이라 할지라도, 하기 싫은 일이라 할지라도, 만나기 싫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만나라고 하시면 그쪽으로 방향을 틀 수 있는 사람입니다. 휘페레테스는 그런 특징을 가졌다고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평생에 자기를 노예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주님이 원하시는 일만 감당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너무 세상 것들의 노예가 돼서 살았습니다. 집착했습니다. 집착의 노예, 분노의 노예, 소유의 노예, 나를 과시하고 싶은 욕망의 노예, 이제 그런 건 내려놓겠습니다. 휘페레테스로 함께 가겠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만 가겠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진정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사역을 온전히 감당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휘페레테스로 함께 모였습니다. 함께 마음을 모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는 이 벅찬 버거운 이 노를 놓게 되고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될 때가 우리 모두에게 올 것입니다. 아직 젊은 날, 아직 힘이 있는 날, 아직 이 땅에서 생명을 소유하는 날, 때로는 함께 노를 젓는 것이 숨이 턱에 차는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올 한 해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따라서 휘페레테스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니까요. 휘페레테스는 옆에 있는 분을 손을 덥석 잡아도 오늘은 괜찮습니다. 함께 가십시다. 함께 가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